지역 시사 흐름의 맥을 경남도민일보가 날로 전해드립니다. 빠바빠빠빠 맥도날드.
자, 밖에 왜 이리 떠들지? 예, 오랜만입니다.
네, 오랜만입니다.
예, 좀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있었죠, 그동안.
<laughs> 예, 일이 많았습니다.
예.
예, 저 같은 경우는 장모님 상중이라서 저 지난주에 자리를 쭉 비웠습니다.
예, 우리가 시끄럽고 딱 두 명이 돼가지고 한 명이 휴가를 가면 방송을 좀 진행하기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혼자서 해보려고 좀 애를 써봤는데,
그 와중에도 뭐 찜라인도 타시고 <laughs> 라이브도 하시고.
그나저나 이렇게 <clears throat> 이제 또 새 마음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그렇습니다.
예.
어쨌든 오늘 푹 늘어질까봐 또 사람 한 명 또 데리고 왔으니까 예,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그럼 먼저 인사부터 하겠습니다. 저 경남도민일보 이승환입니다.
예, 손유진입니다.
조약돌 최한석입니다.
이게 뭐야, 이거?
뭐예요?
아, 저도 이제 호를 좀 쓸까 싶어서.
예. 근데 방금 조약돌?
조약돌.
네, 조약돌입니다.
예.
네. 제가 이제, 아, 제가 굳셀 환의 클석인데, 중학교 때 한자쌤이 둥근 돌이라고, 그 둥글 환의 돌석이라고.
서명. 아,
근데 이제 그게 처음에는 듣기 싫었었는데,
몽돌이네요, 그러면. 조약돌이 아니고.
근데 이제 조약돌 같은 사람이 되자. 예.
몽돌이네.
예?
몽돌이네, 조약돌이 아니고 둥근 돌이.
조약돌이 또 좀 귀엽지 않습니까? 좀. 몽돌보다는.
어디서 끊어야 되지?
<laughs>
<laughs> 자, 오랜만에 첫 번째 뉴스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예.
지난 25일부터 27일까지, 그러니까 지난 주말 3일 동안 문화다양성 축제 맘프가 창원 용지문화공원과 성산아트홀에서 진행이 됐습니다. 우선 맘프 설명부터 좀 부탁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게 참 줄임말은 간단한데 풀었으니까 어렵습니다. 여러분 잘 들으셔야 됩니다. 이게 약자로 MAMF 이게 뭐냐? Migrants Arirang Multicultural Festival. 직역하면 잘 들으셨죠? 직역하면 이주자 아리랑 다문화 축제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이주민과 이제 요즘 점점 우리나라 사회도 이렇게 좀 다문화 사회로 가고 있으니까 이주민들이 좀 많습니다. 하여튼 이주민과 내국인이 어울리는 축제, 이런 축제로 이렇게 보면 됩니다.
최한석 기자가 이거 옛날에 문화부 있을 때 좀 다뤘던 적이 있지 않나요?
네. 사회부 있을 때도 다뤘고 문화부로 옮기니까 네가 챙겼으니까 문화부에서 <laughs> 챙겨라 해서 문화부에서도 챙겼었죠.
아, 사회부. 예.
네.
요번 안 챙겼네요.
아, 이번엔 이제 편집부라서 네, 그렇습니다. 네.
대충 손유진 기자 얘기한 게, 네.
맞습니다. 일단 뭐 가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안 가보신 분들을 위해서 좀 간략하게 행사를 설명을 드리자면, 공원에는 각국의 그 전통 문화를 체험하고 경험해 볼 수 있는 그런 부스들이 마련돼 있고 음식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물론 이제 돈을 주고 사 먹어야 되지만
음. 네.
음,
그리고 이제 그 음악 가요제 같은 걸 해요.
네.
근데 거기 굉장히 그 뭐랄까 경쟁부터 시작해가지고 엄청 대회가 큽니다.
네, 알겠습니다.
음.
예.
이게 언제 시작한 건가요?
이게 처음부터 창원에서 열린 건 아니었고요.
네네.
2005년 서울광장에서 처음 시작했고, 그 2010년 5회 때부터 창원에서부터 쭉 지금까지 열리고 있습니다.
음, 아,
예, 처음에는 이 창원 만남의 광장에서 했는데 2013년 8회부터 창원 용지문화공원에 가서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장소를 옮기면서 이제 그것도 되게 유명해요. 길거리 퍼레이드.
예.
예. 그 용지 공원을 비롯해서 창원시청이라든지 예, 그 로터리 예, 그 주변으로 해서 퍼레이드 하는 게 굉장히 예,
음, 아,
어.
인기가 큽니다.
그렇네요. 오늘 그 경남도민일보의 김혜수 기자가 쓴 MAMF 관련 기사를 보면은 일단 이주민만 즐기는 축제가 아니라 그 같이 즐기는데 포인트를 좀 둔 것 같더라고요. 옛날에는 이제 이런 축제나 행사가 있으면은 외국인들이 좀 많이 하면 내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옆에서 좀 물건을 본다라고 해야 되나? 관중 같은 느낌이 좀 강했는데, 예, 예.
그렇죠. 관망하는 자세죠.
음.
네.
이번엔 좀 자연스럽게 섞여서 행사를 즐겼다라는 점이 아마 취재기자 눈에도 좀 돋보였는 것 같더라고요.
예, 뭐 축제를 찾은 인원도 뭐 역대 최다로 뭐 25만 명이라고 이렇게 하는데 실제 참가한 사람들 인터뷰를 봐도 좀 예전보다 훨씬 좀 자연스럽다는 게 이렇게 느껴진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그 기사에 보니까 그 아이를 데리고 온 분 중에 한 명이 다양한 문화를 체험을 하면서 다른 문화에 대한 선입견을 없앴으면 좋겠다라는 말이 인상 깊었거든요. 이게 이제 취지겠죠, 당연히 이 행사에.
네. 맞습니다.
예.
예.
그 이제 뭐 말이 나와서 하는 말인데 뭐 우리도 이제 다문화 뭐 이주민에 대한 개념이 좀 더 이렇게 자연스럽게 바뀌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맞습니다.
예.
네.
자연스럽게 우리나라에도 이제 많은 외국인들이 들어오고 또 이주하고 정착해서 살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 예, 그런 말도 있잖아요.
우리,
자주 봐야 예쁘다? 맞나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이제 거리를 두기 시작하면은 한도 끝도 없는데 계속 이제 이런 그 문화를 통해서 가까워지고 매년 이런 페스티벌에 그냥 가볍게 참여를 하면서 어, 예, 자주 보면서 익숙해지는 것처럼 그렇게 자연스럽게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우리가 유난히 그 외국인에 대한 그게 좀 인색하잖아요. <coughs> 요즘 좀 많이 나아졌다고 해도.
네,
그리고 얼마 전에 손유진 기자하고도 그런 얘기를 했는데 그 아이들 중에는 이제 그 다문화 가정이 자연스럽게 훨씬 많아졌다고.
그렇죠. 뭐 학교에 애들 학교에 가보면 뭐 자연스럽게 보면 이렇게 다문화 가정의 아이들도 이렇게 많이 보이고 지금 한참 국제 결혼이 많이 이렇게 하던 때가 한 좀 이제 뭐 한 20년 뭐 이렇게 되고 하니까 지금
맞습니다. 음,
그렇죠.
벌써 지금 이제 뭐 한 세대 지금 벌써 이제 점점 뭐 지금 대학생 이런 친구들도 많이 보이고 하는 것 같은데 사람과 사람 사이의 문제인데 그 뭐 지금 뭐 아직도 뭐 좀 혐오를 하시는 분들도 좀 계시고 하는데 그게 이렇게 혐오만으로 될 문제 아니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세계가 흘러가는 참 그렇잖아요.
이제 한 세대 정도.
그 왜 외국 사람들이 와가지고 뭐 우리나라 프로그램 나와가지고 한국 좋아요 이러면 막 그렇게 좋아하면서 어떻게 같이 그렇게 우리하고 같은 또 피가 또 섞인 이렇게 민족인데 좀 보듬어 주지 못하는가 그런 좀 아쉬움도 있긴 합니다.
그 제가 갑자기 떠오른 이야기가 있는데 그 혐오 이야기를 하셨잖아요. 근데 혐오가 뭐 엄청 뭐 뭐랄까 그냥 악의적으로 고의적으로 그 상대방에 대해서 이렇게 혐오하는 그런 방식뿐만 아니라 그 알게 모르게 우리한테 내재돼 있던 그런 예, 했습니다.
그러니까 혐오는 그 상대방을 모욕을 주고 그리고 이렇게 괴롭히고 하는 게 아니라 어떤 틀에 가둬놓는 게 혐오거든요. 거기에서 이제 혐오가 시작되는 거고, 그런 오류를 특히 우리가 다른 나라 사람들한테 많이 좀 실수를 하는 편이고, 그 바탕에는 이제 우리가 유난히 뭐 한민족이다, 단군의 자손이다 이런 것 좀
네.
단일 민족 그런 게 그 솔직히 저기 뭐 물론 이게 뭐 사실인지 아닌지 정확하게 밝혀진 건 아니지만 뭐 인도 허황후가 와가지고 뭐 그 김해 김씨들은 인도 피가 섞인 건데 어떻게 또 그렇게 또 어?
단일 민족에 대한 이상한, 예, 네.
단일 민족을 이렇게 또 주장할 수 있는 건지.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이상한 신화가 있는 게 좀 여러 그런 하나의 벽이 되는 것 같고, 당장 저부터 시작해서 여기 앉아있는 세 분을 봐도 어디가 같은 민족이라고 볼 수 있는지.
예.
<laughs>
그럼요. 아,
아, 난 특히나 솔직히 얘기해서 우리 그 연예인 중에 아니라 연예인 대부분이 그렇죠. 뭐 특히 강동원 씨 같은 경우 같은 남자지만 저하고 강동원 씨가 저는 같은 나라 사람이라는 생각이 전혀 들지 않거든요.
음.
음,
신체 비율도 완전히 다르고 생긴 것도 다르고, 그리고 저도 거울을 보고 있으면은, 그리고 식성을 생각해 보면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한반도보다 훨씬 북쪽에서 온 것 같은 느낌이 들고,
네. 네.
음,
그리고 저희 아내를 보면은 이분은 한반도보다 훨씬 아래쪽에서 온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음,
예, 그래서 아유, 이건 너무 한민족, 뭐 한 핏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상한 벽을 만들어 나가는 게 오히려 우리가 훨씬 이렇게 많은 다양한 사람과 더 가까워질 수 있고 다양한 세계를 접하고 다양한 생각을 할 수 있는 거를 엄청나게 가로막는 벽이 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뭐 간단하게 정리하면 우리가 한민족이라고 할 때 그 한을 그 유일한 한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우리 한 그냥 예, 뭐 그냥 좁게 해도 한반도에 사는 사람은 모두 한민족이다 이렇게 편하게 생각을 하는 뭐 하여튼 평소에 그런 좀 예, 생각의 좀 전환을 좀 가져왔으면 좋겠어요.
큰 넓은 한자. 근데 강동원은 우리 아들내미 어렸을 때 좀 강동원 얼굴이 나오던데요.
예, 얼굴은 뭐 그럴 수 있죠.
네.
저 기럭지 얘기한 그거 아까. <laughs>
기럭지는 뭐 나중에 봐야죠. 나오던데.
자, 두 번째 뉴스는 로봇랜드 얘기인데요. 마산 로봇랜드죠.
예.
로봇랜드가 개장하고 뭐 얼마 되지도 않았고 자리매김도 하기 전부터 벌써 위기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예, 정확하게 말하면 2단계 사업, 그러니까 숙박시설 등 민간 부분 사업을 앞두고 지자체하고 이제 민간 사업자와 실시 협약 해석을 좀 다르게 하면서 항상 이 계약서 문제네.
네네. 계약서 중요합니다.
하여튼 사업이 이렇게 좀 삐걱대고 있습니다.
예. 네.
지금 분위기로 봐서는 아마 좀 법적 다툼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되고 있습니다.
아, 벌써 이제 2단계 사업이 불투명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니까 금방 간단하게 정리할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 그건 그렇고 로봇랜드 혹시 가보셨나요?
항상 이 우리의 사회 뉴스는 저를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다는 게 <laughs> 제가 이 로봇랜드 나올 줄 생각도 못했는데 제가 어제 또 로봇랜드를 또 갔다 왔습니다.
네. 네.
돗자리 깔아야 돼.
저는 저의 빅픽처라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사람이 <laughs> 다 다르네요. <laughs> 예, 대단하십니다. 그럼 궁금한 게 저는 어쨌든 사업 진행에서의 어떤 어긋남이나 이런 거는 있을 수 있는 일이고 문은 열었는데 로봇랜드 자체가 그 테마파크로서의 경쟁력이 있는가 하는 부분이 좀 궁금하긴 하더라고요. 어땠나요?
치키, 치키. 제가 로봇랜드를 다녀왔습니다. 찬스 기자는 혹시 놀이공원 좋아하시나요? 여자친구가 많이 가시나요?
아, 저는 놀이공원을 안 좋아합니다.
아, 별로 안 좋아합니까?
네네.
저도 이제 사실 놀이기구도 많이 좋아할 뿐더러 또 이제 또 아이가 있으니까 또 이렇게 겸사겸사 이렇게 또 제 같은 경우는 롤러코스터 이런 거 좀 재밌는 거를 많이 좀 타러 다니는 걸 좋아합니다. 근데 이제 어제는 이제 좀 같이 간 저희 와이프가 좀 그래도 만족을 하는 게 가까이에 이렇게 놀이공원이 있다는 거에 참 만족을 하더라고요.
음, 음,
도슨도 없어지고 진해파크랜드도 없어지고 또 이 지역 사람들이 보통 놀이공원을 가게 되면 이제 경주를 가든지 아니면 양산을 가든지 아니면 또 이렇게 경주를 가든지.
음, 오케이, 오케이. 일단 접근성이 좋다라는 거.
그렇죠.
네,
좀 많이 멀어가지고 그랬는데 일단은 접근성이 좋다.
네,
저희 집에서 한 거리로 운전을 해보니까 제 집이 이제 경남대 쪽에 있는데 한 25분 정도 뭐 인도 이렇게 아직까지 도로가 완전히 다 개통이 된 건 아닌데 뭐 개통이 되면 그보다 더 많이 줄 거라고 생각됩니다.
음, 네,
밀리지는 않던가요?
아, 예, 밀리지는 않더라고요.
음,
아,
그 뭐 적당히 그러니까 사람이 있고 뭐 적당히 놀이 시설을 이렇게 즐길 수 있고, 물론 뭐 서울의 대형 그게 테마파크 같은 경우에 뭐 에버랜드라든지 롯데월드 같은 경우에는 뭐 하나 타려고 하면 2시간을 기다려야 된다든지 뭐 그렇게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음. 아, 그렇죠. 엄청 기다리죠.
이해가 안 됩니다.
뭐 한 뭐 길면 한 20분 정도,
네.
음,
뭐 짧게는 뭐 한 5분, 평일에 아마 가시면 빨리빨리 타실 수 같은데, 일단 제가 또 집트랙 체험 영상을 올렸지만 제가 이제 또 가서 거기서 제일 핫하다는 롤러코스터를 제가 타고 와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그것도 이제 제가 나중에 공개를 한번 할 생각인데, 하여튼 롤러코스터는 일단 괜찮습니다.
음, 네. 음.
음,
그게 인근에 있는 저기 뭐 경주라든지 뭐 이런 쪽에 있는 때보다 롤러코스터는 괜찮고,
음,
중요합니다, 그거.
예,
음,
사실 놀이공원의 절반 아닙니까, 롤러코스터가.
예.
그렇죠.
예.
그 다음에 몇 가지 이제 놀이기구를 이제 뭐 좀 있는데, 뭐 제가 뭐 좀 어지러워하는 걸 좀 못 탔고, 뭐 자이로드롭 뚝 떨어지는 거 있지 않습니까?
네.
있어요?
네.
그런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좀 높다고 생각했는데 그건 조금 경주보다는 조금 스릴이 좀 떨어지는 것 같고, 예.
저 말씀 중에 죄송한데 그러면 부대 시설은 좀 어때요? 예를 들어서 뭐 간단하게 요깃거리를 한다든지 휴식할 수 있는 공간이라든지.
그 이제 보면 식당은 솔직히 말해서 크게 뭐 기대할 만한 그런 식당이 없는데, 근데 외부에서 음식을 싸가지고 들어가는 거를 막지를 않더라고요.
네.
거기서.
어,
음,
그래가지고 뭐 돗자리라든지 이렇게 가져가면 펴놓고 자연스럽게 제가 밥상까지 가지고 온 분까지 봤는데 한쪽에다 펴놓고, 예.
아, 그래도 앉을 공간이 아,
그 다음에 이 공간이 좀 넓어서 이렇게 구석구석에 좀 이렇게 앉을 공간이 좀 많이 있어요. 돗자리를 펴 가지고 가시면.
음,
그렇고 좀 아쉬운 게 이제 말씀드려도 이제 요금 문제가 좀 큰데, 저는 뭐 어떻게 뭐 카드 할인을 받아가지고 싸게 이렇게 갔는데 그것도 좀 한시적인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카드가 특정 카드 하나만 되는 그런 특정 회사의 카드 하나만 되는,
네. 음, 음. 아직, 그러니까 그런 그 혜택 시스템이
제휴 할인.
예.
네.
정착이 된 건 아니네요, 아직은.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보통 가족끼리 이렇게 나들이 가게 되면 그 어린 애들을 데리고 가고 이렇게 할 때는 보통 할아버지 할머니 이렇게 다 이렇게 가게 되면 애들
네. 그렇죠.
여럿이 가는데,
놀이기구 탈 때 할아버지는 할머니는 좀 기구를 안 타고 밖에서 이렇게 애를 지켜봐 주시는 이러는데,
이거, 예. 전에도 말씀하셨는데, 그 자유이용권을 이용해야 되는 친구들이 있고, 그리고 그걸 굳이 이용하지 않는데 기다려야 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입장만 이제 입장만 해야 되는
예.
네, 네.
사람이, 근데 구분이 없으니까
거기에 대한 구분이 없다는 거죠. 예.
음,
할아버지도 할머니도 다 자유이용권을 다 끌어가 들어가야 되는 말이에요.
음,
기계를 안 타시는 분들도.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런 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요금 체계 개선은 지금 초창기부터 계속
예.
음,
지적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전체적인 테마파크가 그 로봇랜드인데 그 입구에 들어가면 로봇 크게 하나 뭐 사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예.
그거 있는데
네.
네.
그것 말고는 그렇게 크게 이게 로봇 테마파크라는 게 느껴지는 게 별로 없어요. 뭐 이제
어,
음,
놀이기구 위에 로봇 머리 한 개 달려 있다든지 몸뚱이 상체 달려 있다든지 이 정도고 뭐 저는 그래도 로봇 테마파크니까 그 뭐 최소한 로봇 분장하는 사람들이 뭐 퍼레이드를 한다든지
음, 음.
음, 음.
뭐 인포메이션에 뭐 모니터에 같은 로봇식으로 만들어 가지고 뭐 이렇게 한다든지
그렇죠. 요즘 인천공항만 가도 안내를 로보트가 하거든요.
그렇죠. 그런 로봇이라도
네,
아, 또 갔다 오셔가지고 또 저 안 간지 오래돼가지고.
좀 아니 그 하여튼 그런 뭐 안내 로봇이라도 이렇게 뭐 다닐 줄 알았어요.
<laughs> 네.
왜냐면 요 뭐 가까이 있는 저 창원 LG 요쪽에서 뭐 로봇 만들어 갖고 이렇게 하는데 뭐 좀 서로 좀 협약을 맺어 가지고 안내 로봇이라든지 이런 거라든지 좀 로봇이라는 테마가 약한 것 같아요.
네. 그러게요.
이게 겉으로 보기에는 그냥 놀이공원으로 끝이고 구석에 가면 이렇게 로봇 테마 체험관이 있는데 거기 안에 들어가야지 뭔가 로봇이라는 게 있다고 보이는데 그냥 거기 들어가기 전까지 밖에서만 봐가지고는 이게 로봇 테마파크라고 좀 그런 게 좀 아쉬운 게 있습니다.
음, 네. 음,
어쨌든 그 부분이 지금 이 로봇랜드에 대한 가장 큰 지적거리 중 하나이지 않나요?
음,
예.
그러니까 로봇 산업과 연계된 그 단지라고 해야 되는데 테마파크에 이미 있다는 이게 편중이 돼 있고
예.
네, 네.
그 테마파크도 그렇다면 이게 이제 그런 부분에서는 좀 메리트가 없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단순하게 그냥 놀이공원을 짓기 위해서 그냥 놀이공원으로서는 뭐 이렇게 만족을 하는데 이게 진짜 깊게 들어가면 로봇이라 그 좀 애들 같은 경우에 또 로봇이라는 게 관심이 많아가지고 좀 로봇도 많이 좋아하잖아요.
음,
근데 뭐 보면 그래도 뭐 주변에 또 공룡 테마파크도 있고 이러는데 공룡 테마파크는 그래도 가면 공룡이 막 이래
그렇죠. 공룡이라는 건 확실하죠.
확실하죠.
예.
확실한데 뭔가 좀 없고 그다음에
어,
아,
체험하는 게 또 뭐 VR로 해가지고 체험하는 게 있기는 하는데 또 한참 학교 들어가기 전에 어린 애들이 로봇을 많이 좋아하는데 좀 그런 애들은 체험하려고 하면 키가 작다는 이유로 또 탑승을 못하게 되는 뭐 그런 경우도 또 좀 있더라고요.
어,
그렇게 크게 막 놀이기구 위험한 놀이기구는 아닌데 조금만 뭐 애들 어떻게 보면 저게 그 자동차에 보면 애들 시트 앉혀가지고 이렇게 할 수, 뭐 그 정도만 이렇게 해도 충분하게 애들한테도 이렇게 체험을 시킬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거를 왜 좀 아쉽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그게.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테마파크라는 게 어떤 일상에 있다가 그 안에 공간에 들어갔을 때 그 테마에 이렇게 뭐랄까 한참 안에 그 세계에 빠져 있다가 나왔을 때 그 좀 메리트가 있는데, 예.
그죠. 다른 세상을 가는 거죠.
예.
네.
그러면 로봇랜드라면은 최소한 그 안에 있는 동안은 뭔가 로봇이 중심인 세상에 있다가 나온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야 되는데 그 부분에서 지금
그쵸.
예,
손유진 기자는 많이 아쉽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놀이시설로서의 수준은 뭐 접근성 등을 고려했을 때 꽤 괜찮은 편인데 예, 예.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음.
예,
지적을 하시는 거네요.
네.
예.
조금 다른 이야기긴 한데 전 이런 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우리 도민일보, 경남 도민일보에서도 많이 해봤지만 가봤더니, 해봤더니 이런 이렇게 체험을 해서 직접 들려주시니까
네, 네, 네,
예.
안 가고 어차피 안 갈 거지만 저는 <laughs> 놀이공원 안 좋아해서
예, 여자친구도 안 좋아해요.
거기는 좋아할 겁니다.
네.
아, 그럼 좀, 그럼 데리고 가야지, 그래도.
예. 어쨌든 가본 것처럼 느껴지니까
음,
음.
네. 뭐 가고 싶을 때 오디오 맥도날드 들으면 되죠.
그러면은 만약에 이거 뭐 되게 유치하긴 하지만 어차피 뭐 한 번 가봤는데 뭐 별점을 매긴다면 대략 어느 정도 점수를 줄 수 있겠습니까?
예. 그 한 5점 만점에 별 한 3개 정도,
네, 3개.
오,
별 5개 만점에 3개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오,
그 뭐, 날씨가 좀 점점 쌀쌀해지니까 좀 그런 게 있긴 한데, 좀 따뜻해지고 하면 아무래도 좀 자주 찾아갈 건 가까이에 있으니까 자주 찾아갈 것 같은데, 좀 어제도 보니까 뭐 무대에서 공연을 하는데 그냥 단순하게 그 걸그룹 안무를 추는 그런 댄스 팀만 나오고 뭐 좀 뭔가 좀 더 항상 고민해야 되는 생각이지만 좀 차별화를 두고 이렇게
음, 음, 음,
네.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까 말씀하신 대로 진짜 여기 오니까 와 완전한 진짜 여기는 사이버 세상이다 이런 게 느껴질 좀 그런 이미지가 좀 왔으면 좋겠어요.
예, 예. 음,
뭐 놀이공원에 줄 서서 타는 것도 타는 거지만 다니면서 그래도 마주치는 뭐 로봇들이라든지 그런 게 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 드네요.
그렇네요. 그러니까 이제 그 어찌됐든 로봇랜드 사업적인 측면에서 지금 지자체와 사업자가 갈등을 일으키는 부분은 뭐 대형 사업의 경우 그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는데 문제는 그 공간이나 테마파크 자체의 경쟁력과 매력이 있으면은 이런 것도 차차 해결이 될 수 있는데 사람도 안 오고 별 관심도 못 받고 이러면은 뒤로 갈수록 나빠질 게 뻔하잖아요.
예. 그 아까 뭐 숙박업 문제 뭐 이야기를 하는데 솔직히 지금 입장으로서는 그렇게 1박을 해가면서까지 거기서 뭐 이렇게 체험을 하고 싶은 그런 거는 많이 안 느끼지는 거죠.
네. 네. 음, 그 정도는 아니다. 그 정도 되려면은 한 별 4개 정도는 돼야 된다.
그러니까 진짜 아니 뭐 디즈니랜드라든지 그 유니버셜 스튜디오 이 정도 되면 하루에 막 다 진짜 구경을 못 하니까 뭐 하루 자고 내일 또 구경하고 이렇게 되겠지만 그런 걸 좀 더 이렇게 뭐 생각을 좀 많이 해보셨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네. 음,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뭐 오늘은 오랜만에 한 만큼 이 정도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승환이었습니다.
예, 손유진입니다.
최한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디오 맥도날드를 들을 수 있는 경남도민일보 채널 구독 부탁하고요. 페이스북 맥도날드 페이지 좋아요도 부탁합니다. 맥도날드는 페이스북 페이지와 이메일 mac@idomin.com으로 소통합니다. 저는 경남도민일보 이혜영입니다.